72세 배우 이용식에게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을까? 72세 배우 이용식이 충격적인 고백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응급실에 실려갔던 그는 생존 의지를 포기하고 싶었다고 밝혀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코미디계의 대부로 사랑받아온 그는 심근경색, 뇌경색, 고혈압성 망막병증까지 겪으며 건강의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딸과 가족을 떠올리며 생사를 넘나드는 위기를 극복해낸 그의 이야기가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용식은 한때 어린이 프로그램에서 큰 사랑을 받았고 코미디를 통해 국민들에게 웃음을 전해준 전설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고통과 눈물로 점철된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지병과 함께 정신적인 한계를 토로한 그에게 동료들과 팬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으며 현재는 건강을 회복하며 안정된 상태로 전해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고통을 넘어 삶의 무게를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배우 이용식, 그는 여전히 가족과 함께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용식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